민우 그리기 대회는 이제 그림을 그릴 친구들이 많이 없어요.
너 이 새끼 너 고소야.
트위치에 일본 디아 방송, 일본에도 저거 hack and slash 게임들 꾸준히 하는 스트리머들이 있어요. 저 개인적으로 그 마스크맨이라고 해가지고 맨날 복면 쓰고 방송하는 일본에 있거든. POE 할 때 걔랑 아이템 거래도 많이 하고, 레저럭션 때는 내가 걔한테 저거 룬 팔아가지고 걔가 저거 콜트 암스 만들었는데 그거 최하고 떠가지고 코털이 일본에 독을 풀었다고. <laughs> 그 친구가 되게 재밌어. 그 친구가 되게 재밌는 게 POE 하면서 또 많이 죽어. 그리고 많이 죽으면서 리액션이 좋아. 애초에 그러니까 하코라는 곳은 시골 시골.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그놈이 그놈이고, 거래 같은 거 하면은 맨날 보던 애들이랑 거래하고, 레저렉션 때 거래하려면은 저기 유럽 섭 가가지고 물건 들고 가서 룬으로 바꿔오고 막 그렇게 했어야 돼. 김치 프리미엄에 대해서 얘기가 많은 게 POE 할 때 제일 거래하기 싫은 게 러시아 애들이랑 거래하기 싫었어. 이 새끼들이 매너도 더럽고 아이템 막 득지득지 막 이상하게 막 팔고 막 그러는데, 한국 서버 열리면서 아우 한국 사람이랑도 거래하기 싫어. 저희 아이가 쓸 건데 내 거 좀 안 되나요? 한국 사람들 조금만 있을 때 게임하면은 그렇게 막 얼굴 붉히고 그럴 일이 없이 서로 으쌰으쌰하고 게임하고 하는데, 한국 서버 열리고 한국 사람들 대량으로 유입되면은 진짜 막 온갖 사람들이 다 들어오니까 사기치는 놈들이 특히 많아요. 사기치는 놈들. 원래 그러니까 그 보존의 법칙 때문에 사람이 많아지면은 그만큼 나쁜 놈들도 늘어나는 게 맞긴 한데, POE 한국 서버 열리고 좀 한동안 혼란스러웠어요. 로아를 보고 배우라고 하는데 그렇게 뭐 짜임새 있는 레이드를 만들 수 있는 게임이 아니에요. 디아포가 탱, 힐 뭐 이런 개념이 없잖아. 쩔받는다. 루콘 저 디아 접었니? 야, 너 저거 시체 밟고, 그 시체가 아니지, 해골이 저거 함정 밟아서 죽는 거 그거 좀 링크 좀 주면 안 되냐? 그거 다시 보고 싶은데.
에? 이거 뭐야? 아! 아니! 야, 저 새끼가 밟아! 잠깐만.
보통 저러면 도망치지 않냐? 무서워가지고? 저 새끼가 밟으면은 도망쳤어야 되는 거 아닌가?
왜?
이게 더 재밌는데.
<laughs>
아니, 맞잖아! 맞게 밟았잖아! 아니, 안타깝다고 하지 말고 저걸 알려달라고요.
죽었는데 뭘 알려준다고 무슨 소용이 있어.
저 뭔데?
바로 나왔어야지. 이상한 거 있으면은. 애초에 그냥 하드코어나 이런 거 할 때 그냥 끊임없이 의심해. 나 모르는 거 안 건드려. 내 앞에 다른 놈이 건드리는 거 보고 아 저건 건드려도 되는 거구나 하면서 건드리지, 모르는 거 아예 안 건드려. 몰랐는데 왜 강종컨을 했을까? 그거는 잘못 알고 있어서 강종컨을 한 거야. 그냥 습관이 항상 강종컨을 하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죽은 거야. 시즌 열리면 돌아와라.
1시즌 때 재밌어진대. 제가 그런 게 아니라 개발자가 저 패치랑 이런 거 많다고. 복구만 잘 돼도 하코 할 텐데 친구가 없어서 안 해. 여기 우리 길드 오면 여기 사이버 친구들이 있잖아. 왜 혼자 하려고 그래 게임을. 친구들은 모니터 안에 있어요. 모니터 안에. 아!
한잔했습니다.
아이고 <laughs> 선생님 한잔하셨구나. <laughs> 아니 난 선생님들 약주하고 오실 때가 제일 좋더라. 아유. 아유. 원심분리기가 저거 말고 지붕 없는 형태가 있었어. 저 그네에 살 찝히면 존내 아픈데. 저거 쇠사슬 같은 건데 저기 살 찝히면 존내 아파. 저게 디아블로지. <laughs> 저게 디아블로지. 저렇게 놀아야 돼 애들. 저런 걸 해가지고 해야지 애들이 두뇌회전도 빨라지고 눈치도 보고 빠릿빠릿해지고 하지. 요새처럼 그냥 유튜브만 계속 쳐다보면 바보 돼 바보. 나 고등학교 때 보통 친구들이랑 오락실 가면은 뭐 철권을 하든 킹오파를 하든 아니 뭐 1945를 하든 막 이렇게 하잖아. 근데 이상한 새끼가 하나 있었는데 그 새끼가 오락실 가면 다른 게임 안 하고 그 햄버거 하우스 있잖아. 돌아가는 거. 그것만 하는 미친 새끼. 야, 너 왜 이런 거 하냐 하니까 그게 재밌대. 자기는 그게 제일 재밌대.
불안해요.
<laughs> 참 맨날 존나게. 아, 보기만 해도 재밌다. 한 번씩 다 근데 다쳐보지 않았어요. 저도 놀이터에서 미끄럼틀 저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맞박이 줄 생긴 건 놀이터에서 놀다 생겼어? 놀이터에 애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놀이터 그 미끄럼틀에서 떨어진 게 이거 미끄럼틀 애들 이렇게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잖아. 근데 뒤에서 계속 올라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밀려가지고 떨어진 거야. 애들이 존내 많았어. 애들이 많으니까 하고 놀 것도 많았어. 사람이 많아야 돼. 일단 사람 많으면은 그냥 가만히 서서 얼굴만 쳐다봐도 재밌어. 창밖에 내다보면은 놀이터 보여서 애들 모였다 싶으면 바로 뛰쳐나갔다고? 그런 것도 없어. 가가지고 친구네 집 앞에 가서 누구야 놀자 하면서 보면 바로 막 뛰쳐나가고 막 놀자 막 하면서 나가고.
스트레스도 모두 사라진다는 아이들. 가 손에 총을 들고 있습니다.
<laughs> 야, 나의 첫 총은 K2가 아니라 KG?
이들은 한다며 인근 골목으로 향합니다.
KG랑 비비탄 총이었어.
모여듭니다. 탄을 갈고 본격적인 총싸움을 벌입니다.
우리나라 국방력이 센 이유가 저거지.
매트리스로 방어벽을 세워놓았습니다.
웃으면서 뛰면 아프지도 않아. 아! 막 하면서 막 그냥 계속 아픈데 웃으면서 막 쏜다고. 아픈 줄도 몰라. 나는 나라를 위해 총을 쏘지 않는다. 사랑한 여자를 위해 총을 쏠 뿐. 민우 그리기 대회는 이제 그림을 그릴 친구들이 많이 없어요.
너 이 새끼 너 고소야.
저거를 3회 때 하고 더 안 한 게 2회 때 저게 우승하니까 그때부터 막 이상한 것만 막 올라와. 처음에 막 그냥 비키니 뭐 합성 이런 거 해가지고 아 뭐 이런 거 올리냐 하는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쌍스럽고 천박한 거 있잖아. 내절을 시작한 거야. 그만하는 게 맞다 해가지고.
프로급 재능 보면 프로 시키냐고 하는데 안 될걸? 그래, 만약 철 달고 오면은 어쩔 수 없구나. 역시 나의 피를 그대로 물려받았구나. 넌 자격이 있다 하면서 하면서 바로 그냥 하라고 하겠지. 모든 걸 투자하겠지. 근데 그게 아니면은 어설프게 막 다이아 막 이렇게 있으면 안 시키지. 이건 제 개인적인 기준인데 이미 프로게이머들 그쪽 세계는 거의 바둑 프로랑 거의 동급이라고 봐요. 세계 100등인데도 프로게이머 벽을 느껴서 뭐 저런 식으로 뭐 하는 거겠지. 그리고 뭐 프로게이머 이런 거 뭐 시키기 전에 e스포츠나 이런 게 계속 유지되는지 그것도 모르겠고.
중학교 1, 2학년 때 마스터를 찍는 친구들 있어요.
아, 많구나.
네. 마스터까지는 찍어야 돼요.
페이커 센세.
특히 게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실력이거든요.
저 말이 맞습니다. 저기서 환상을 심어줄 필요가 없어.
잘 생각해봐야 될 거예요.
현실적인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. 진짜 바둑 프로랑 똑같은 거라니까.
그랜드 마스터 못 가고 계속 머물러 있는
저는 도타 프로를 하려다가 못했잖아요. 그래서 알아요. 애초에 저는 30 넘는 나이에 그거 하려고 했었고, 프로게이머 하려면은 일단 되게 막 조건이 많아. 어렸을 때부터, 뭐 유소년 때부터 따지면은 뭐 그런 게임 보는 판단력, 그리고 수익기 뭐 다 따지는데, 제일 중요한 건 결국 그 또래에 비해서 더 이상적으로 뭔가 더 강한 승부욕 같은 게 필요하다고 보거든. 근데 애들은 승부욕 같은 거를 그렇게 깊게까지 안 가지려고 그래. 승부욕이 제일 중요해, 승부욕. 결국 그 사람 성장시키고 발달시키는 거는 승부욕이야, 승부욕. 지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잘하고 그런 사람들이 프로게이머가 되고, 그렇게 되지 못했던 애들이 커뮤니티 같은데 이런 데서 악기로 남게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. 그 승부욕. 결국 그 하나만 가지고도 힘들고 모든 게 단계 단계 다 돼야 된다.
러시아가 갈수록 좆밥인 것 같이 느껴져.
아, 저희는 이제 특정 나라를 이나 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. 각 나라, 러시아의 그런 위대한 문화들 다 존중합니다. 다 존중하는데 평화롭게 해결됐으면 좋겠어요.